안녕하세요. 달님이 먹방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날도 덥고 지치고 바빠서 근력이 딸려요. 그래서 제가 힘들 때 먹는 소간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한 근이에요. 그리고 천엽이 들어왔대서 천엽 준비해 보았어요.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소간. 아이고, 무거워요. 자, 소간이에요. 보이시죠? 네. 그리고 천엽을 무쳐보았어요. 육회처럼. 이러면 더 맛있거든요. 어, 천엽 손질은 처음 해봤어요. 여기는 씻어서 주는 데가 아니고 어, 직접 들어오는 대로 어, 연락 와서 가는 데라. 자, 오늘의 술은 제가 좋아하는 별빛 청하. 별빛이 내린다. 샤랄라랄라랄라. <laughs> 네, 별빛 청하 준비해봤고요. 참기름장 준비했어요. 시골 참기름. 자, 오늘 이쁜 잔에다가 또 한 잔 먹어보겠습니다. 빈속에 한 잔. 예쁘죠? 별빛처럼 막 올라가요. 자, 한 잔 시원하게 잡숴봐요. 짠! 아, 피로가 싹 가시네요. 오늘 허리도 아팠어요. 너무 일을 많이 했나봐. 소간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시무시한 칼을 하나 샀어요. 소간은 큼직큼직 먹는 게 좋아서 큼직큼직 썰어볼게요. 와, 칼이 역시 잘 드니 좋네요. 자, 오늘 도축에서 들어온 소간이에요. 반짝반짝 예쁘죠? 보이세요? 와, 엄청 싱싱하게 생겼어요.
참기름장을 섞어서 푹 담가야 맛있어요. 톡톡톡 참기름이 한 입에 들어가게 먹어도 되는데. 음! 따봉이에요. 음! 엄청 고소해요. 음? 아, 알싸하다. 음? 와, 천엽도 한번 먹어볼게요. 얇게 얇게 사시미 칼로 썰었어요. 자, 한 입 잡숴봐요. 음? 우와, 참기름 향과 마늘 향이 아주 잘 어울려요. 와, 오늘의 피로가 싹 가시네요. 저번에 소간이 좀 부족해갖고 이번에는 한 근을 다 통째로 혼자 먹어볼 거예요. 이거는 우리 서방님이 별로 많이 안 좋아하셔갖고 오늘은 저 혼자 먹을 수 있어요. <laughs> 자, 엄청 크죠? 자, 손바닥 한번 비교해보세요. 손바닥이 앞으로 가도 이렇게 커요. 자, 참기름에 푹 찍어서, oh my god. 목욕을 때문에 참기름에 목욕이 돼버렸네. 자, 참기름이 톡톡톡톡톡 떨어져요. 음, 음, 너무 맛있어. 음. 완전 기운이 펄펄 나요. 음. 양파도 먹어볼게요. 음, 한 스테이크 더 한 잔 썰어볼게요. 한 점. 소리. 자, 역시 젓가락이 최고예요. 오, 어마어마 커요. 자, 쭉 한 점 잡숴봐요. 짤랑짤랑짤랑 찰랑찰랑. 음.
엄청 담백하고 엄청 고소하고 와, 음, 맛있어. 마늘도, 고추, 내 사랑 고추, 양파. 역시 국산 양파는 맵지도 않고 달콤해요. 음, 천엽 먹어볼게요. 국수가닥처럼 일부러 길쭉길쭉했어요. 호로록 잡숴봐요. 음. 마늘이 잘 어울려요. 음. 별빛청아 한 잔 더. 아, 너무 맑고 깨끗해요. 어, 마늘이 너무 매웠어요. 오, 청아야, 너가 나를 살렸구나. <laughs> 자, 추추추. 어, 금방 없어지겠네. 이렇게 먹으니까. 자, 아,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와, 입안에 아주 촉촉 달라붙어요. 녹진하면서 고소하게. 와, 코가 나와요 또. 와, 최고입니다, 최고. 와, 천엽 진짜 오랜만에 먹는데 맛있네 진짜. Oh my God.
아, 오늘 너무 덥고 땀이 너무 나가지고 근력이 다 빠졌는데 와, 이제 힘이 나네요. 음. 아, 양파가 이렇게 맛있지? 너무 맛있다. 음, 저희 신랑이 저 근력 없어 하니까는 이거 사러 가셨어요. 전화했는데도. 갖고 아이스팩 해가지고 싹 냉장고에 시원하게 해놓으셨네. 사랑합니다. 해님씨. <laughs> 구독자님들도 이렇게 다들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 저처럼. 음! 찰떡이 입안에 들어갔을 때 인절미 같은 게 찐덕찐덕 붙는 그런 식감이에요. 참, 어, 없네. 와, 와, 소간은 큼직큼직 먹어야 돼요, 진짜. 정말 강추야, 강추. 큼직큼직. 잘잘하니 먹으면 피비린내 나고 맛이 없어요. 칼이 많이 닿을수록 안 좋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먹으니까 아주 그냥 응? 응? 질질 흘리고 난리 났어요. 응? 음, 맛있다. 이 맛이죠. 아, 힘이 쏟네, 힘이 쏟아. 음, 양파랑 너무 잘 어울려요. 천엽. 음, 재밌는 식감이에요. 너무 제가 잘 빨았나 봐요. 진짜 고소하고 잘 무치기도 잘 무쳤고, 음, 싱싱해서 그런가 맛있네요. 한 잔 더. 한 잔 잡사봐요. 짠! 아, 찌기네. <laughs> 이렇게 먹으면 되나? 너무 많네. 칼을 잘 샀네. 칼이 아주 한 번에 잘 썰리네. 자, 엄청 커요. 철렁철렁 철렁철렁. 음, 제 손바닥 길이만 하네. 음, 얼마 안 남았어. 아쉬운 시간이 다가오네. 와, 진짜 맛있다. 이건 거짓말 안 하고 제가 좋아해서 그런가 엄청 맛있어요. 음, 너무 맛있어요. 달짝지근하니. 와, 잘, 잘 샀네. 음, 어, 드디어 왔구나, 올 것이. 우리 사랑이가 놀아달라고 왔어요. <laughs> 엄마 다 먹고 놀아줄게. 좀만 기다려요. 응. 어, 두 번만 먹으면 먹겠네. 응, 다 먹었나 이제? 깻잎을 싸야겠다. 깻잎. 상추 아까우니까 같이. 알뜰한 여자랍니다. 이 마늘들 아까워서 다 넣을게요. 자, 쌈장. 음. 깻잎향이랑 되게 잘 어울려요.
아유 매워. 아이고 마지막 엄청 매운 놈이 걸렸어요. 아이고 화산방 왔어요. 청아야 나를 살려줘. 짠. 어우 매워. 오, 매운 거 좋아하는데 너무 매워요. 마지막 한 점이에요. 끔찍한 한 점 남았어요. 자, 빠이짜찌. <laughs> 참기름도 딱 맞네. 와, 입에서 다 사라져버렸어요. 아쉽다. 이까신 양주, 아, 양주, 양, 양파. <laughs> 양주 안 좋아요. 오늘도 너무 잘 먹었습니다. 짠! 구독자님들 항상 행복하세요. 짠! 아, 매워. 마늘이 하나가 너무 독한 놈이 들어갔네. 눈물이 날라고 그래요. 아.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뿅!